양 팀에 있어서 이 개인전에 나섰던 선수들 그 감을 좀 삼 인조전에 잘 이어가 봐라라는 좀 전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잘 안 풀렸었던 개인전이었지만 일단 팀전을 하게 되면 또 동료 선수들의 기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다른 경기가 펼쳐질 수 있어요.
음, 그렇죠. 네. 자, 개인전 승리를 가져왔었던 오진원 선수가 리드오프로 삼 인조전 먼저 나서겠습니다.
자, 후반부에 이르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투구를 했었던 오진원 선수인데요.
오진원, 오진원 삼 인조전 출발!
아, 좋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아요. 자, 저렇게 화이팅까지 힘차게 할 수 있었던 오진원 선수. 네, 좋습니다.
네.
지난 기, 개인전에서의 그런 기억을 말끔히 잊어버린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자, 일단 백엔드의 마찰을 만들어낼 수 있는 라인 다시 잘 찾아낸 것 같고요.
음, 그렇군요. 자, 울주군청 리드오프 오진원의 스트라이크에 부경양돈농협 리드오프 최호석은 어떻게 답을 할까요? 왼손 볼러 최호석.
자, 일단 공을 바꿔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네요.
자, 아마 팀 동료들과 많은 연구를 했을 거예요.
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좋은 게임에 도전을 하고 있는 최호석 선수입니다.
볼을 바꿔서 삼 인조전에 나선 최호석의 첫 투구 결과 최호석도 스트라이크!
아! <laughs> 아, 좋아요.
스트라이크에 스트라이크로 답을 해줍니다.
자, 조금 두꺼운 공략이었지만, 자, 이전 개인전에 비해서 지금 스윙이 굉장히 부드럽단 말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자, 후반부에 찾았었던 본인의 스윙이 이제 점점 찾아가고 있고요.
음.
그 결과가 일단 스트라이크로 열어줬어요.
앞서 이제 계민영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개인전에서 약간의 좀 많은 긴장과 좀 부담이 있었던 최호석, 이제는 좀 내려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든든한 팀 동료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또 좋은 결과를 다시 한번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이어서 울주군청의 두 번째 선수는 이주형 선수입니다. 이주형, 이주형 ten pin.
아, 좋아요. 일단은 잘 던졌습니다.
네,
일단 십 번이 빠지지 않았던 부분 좀 아쉽긴 하지만요. 충분히 지금 더블을 노려봤었던 상황이고요.
그렇죠.
자, 확실히 지금 삼 인조를 오면서 조금 더 분위기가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팀 동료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양팀 선수들이 되겠고요. 자, 지금 이제 울산시 체육회 선수들이 울주군청 선수들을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 시즌에 superbowling을 이 울산 쪽에 두 팀이 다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 역시 챔피언 결정전에 두 지역의 팀 선수들 모두 다 지금 또 출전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주형 선수 십 번 핀을 놓치지 않고 처리를 해, 해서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아쉬운 투구이긴 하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처리를 하면서 부드럽게 지금 게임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음, 네. 이어서 부경양돈농협의 주장인 심한솔 선수가 다리 역할을 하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 상대팀 울주군청은 더블을 기-, 만들지 못했어요.
네.
자, 그렇다면 심한솔 선수는 더블을 기록한다면 조금 앞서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심한솔 사 번.
자, 이번에도 역시 살짝 두껍게 공략이 됐었지만 또 여-, 마찬가지로 한 개 핀 남아있는 상황.
음.
자, 공을 던져줬고요. 지금 원하는 것보다 조금 공을 빠져나가는 부분.
아.
자, 사실 이 부분은 공을 던져서 지켜봐야 알 수 있는 레인 변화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본인의 첫 번째 투구를 안정적으로 일단 아홉 개를 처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사 번을 처리해주면서 자, 양팀이 같은 점수 이어갑니다.
네. 자, 일단 개인전에서는 승점 이 점을 내줬기 때문에 지금 부경양돈 농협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번 삼 인조에서는 승리를 가져와야 돼요.
음, 그렇습니다. 물러설 곳이 없는 부경양돈농협이고요. 어, 부경양돈농협의 입장에서는 이제 승부치기로 이끌어 가야 하는데 울주군청은 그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황동욱 선수가 빠르게 좀 차단하기 위해서 어프로치 올라섰습니다.
자, 던져줬고요.
강하게 던져준 결과 자, 황동욱도 일단 아웃핀.
어, 자, 우리 선수들의 그 팔로싱이 조금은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확실히 좀 긴장할 수밖에 없는 지금 일 대일 매치이기 때문에 공이 조금 더, 어, 스윙이 좀 끊어지면서 좀 더 밀려나가는 지금 스윙이 나왔거든요.
네. 음,
음, 일단 공략은 했지만 이 번 핀은 떨어뜨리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양팀 확실히 개인전에 비해서 좀 안정적인 투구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동료가 바로 옆에 있고 없고의 차이도 큰 것 같습니다. 다시 황동욱 이 번. 이 번 처리.
네. 자, 일단은 스페어를 해 나가고 있는 양쪽 팀입니다.
네.
자, 크게 지금 점수 차이도 나오지 않고 있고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울주군청 세 명의 선수가 한 프레임씩 모두 마친 가운데 여섯 선수 가운데 가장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부경양돈농협의 조영선입니다.
자, 김호열 감독의 히든카드죠. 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조영선 선수인데요. 자, 믿고 보는 볼러인데요.
네. 조영선 더블우드 이 번 팔 번.
네, 일단 스트라이크를 노려봤지만 역시 얇게는 공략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스윙을 끊어내면서 일단 밀어냈어요.
음.
자, 좀 본인의 스윙보다 짧은 스윙으로 조금 정확도를 살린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뭐 볼링을 치는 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조영선 선수. 이 번, 팔 번 향해서 던져줬고요. 앞에 있는 어, 뒤에 팔 번까지 이어서 쓰러지게 됐습니다.
어! <laughs> 아니, 네. 자, 순간 한 핀 치고 넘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와, 그렇습니다. 예.
네, 본인도 깜짝 놀랐네요.
<laughs> 예.
<laughs> 자, 지금 뭐 게임을 지금 만들어 나가는 건가요? 본인이 놨다 들었다 한 의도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네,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네. 돌아오는 표정은 당당했었던 조영선 선수. 자, 이제 볼은 리드오프인 최호석 선수에게 다시 넘어옵니다.
자, 일단은 양팀 다 삼 프레임까지는 좋은 마무리를 했어요.
네. 팀의 유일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는 최호석. 양팀 합쳐 리드오프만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최호석 선수가 사 프레임 출발할 준비합니다.
자, 더 나가야 돼요.
최호석 사 번, 칠 번과 십 번.
아, 자, 이번에 스플릿이 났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좋은 출발 다시 만들 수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일단은 스플릿이 나왔고요. 자, 일단 부경양돈 농협은 승점을 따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다면 안정적으로 두 핀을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메이드를 해서 바짝 쫓아갈 것이냐, 요것을 지금 선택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superboling에 참가해서 스페어 성공률 백 퍼센트를 보여줬던 최호석. 일단 왼쪽에 사 번, 칠 번 강하게 밀어냈는데 칠 번만 밀려나갑니다.
아, 자, 메이드를 노려봤었던 것 같고요.
아, 예.
자, 일단 한 핀만 처리를 하면서 자, 오픈 프레임이 생겼어요.
한번 과감한 도전을 해봤었던 최호석 선수인데.
자, 지금 상태에서는 무조건 많은 점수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메이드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요.
음, 그렇습니다.
자, 지금 안타깝게는 오픈 프레임이 발생을 했고요. 반대로 또 울주군청 오진원 선수에게는 조금 더 편안하게 투구할 수 있는 기회를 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첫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는데요. 스트라이크 성공률 팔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오진원.
자, 지금 계속해서 그래도 본인의 페이스를 잘 끌고 가고 있는 오진원 선수거든요. 자, 아!
오진원, 오진원 스트라이크!
아, 좋습니다. <laughs>
정반대의 모습으로 팀을 리드해내고 있는 오진원입니다.
자, 지금 공의 움직임을 끝까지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백핸드 반응 언제 어떻게 레인이 변화될지 모르는 상황.
네.
조금만 레인 변화가 온다고 하면 바로 지금 브루클린 존으로 움직이는 그런 레인 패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일단 끝까지 지켜봤고요. 어, 다행히 두껍게 스트라이크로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크게 한번 환호를 지르면서 동료들에게 한번 그 기운을 불어넣어봤었던 오진원 선수.
자, 이제 다시 흐름을 이어 붙여야 됩니다.
심한솔. 아, 헤드핀이 남았습니다.
아,
일, 이, 사, 십 번.
자, 지금 조금만 공이 나가더라도 저렇게 흘러나가게 되는 아웃사이드 부분의 경계가 좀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네,
그 결과가 지금 헤드핀을 쳐주지 못하고, 어, 네 개의 핀을 남기게 되는 현상이 됐는데, 자, 이 네 개의 핀은 그래도 스플릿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superbowling 스페어 성공률 오십칠 퍼센트의 심한솔. 자, 왼쪽에 세 핀!
자, 어, 좋아요.
메이드 시킵니다. 이 모든 핀을 쓰러뜨립니다.
그렇죠. 자, 일단 최대한 많은 미스를 막아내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 앞선 사 프레임의 오픈 두 개로 연속되지 않고 다행히도 또 막아내면서 일단은 스플릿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와, 이 왼쪽에 세 개를 이용해서 십 번까지 일 번이 십 번을 때려주면서 모든 핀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자, 상대적으로 경기의 흐름 자체가 두 선수, 두 팀 모두 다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부경양돈도 충분히 지금 스페어를 해 나가면서 바짝 쫓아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밀리지 않는 분위기를 이어가보고 있는 양팀이고요. 이제 이주형 선수는 오진원의 스트라이크를 이어줘야 합니다.
자, 크게 점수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좀 도망가 줘야 돼요.
이주형, 이주형도 스트라이크 더블로 이어집니다.
아! 그렇죠.
울주군청.
자, 이렇게 도망가야죠.
그렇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만들어질 때 저렇게 또 더블로 연결을 하면서 조금 더 격차를 벌려냈어요.
네. 자, 이제 경기 중반으로 와서 양팀 선수들이 모든 파악을 끝낸 가운데 이제 불, 불꽃이 튀기고 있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생각만큼 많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기왕에 나올 때 저렇게 몰아서 나오는 거 굉장히 좋거든요.
음, 그렇죠.
자, 일단은 흐름을 끊어내야 되겠어요. 조영선 선수 스트라이크를 다시 만들어내면서 네!
조영선 스트라이크.
그렇죠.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되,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상대팀이 더블을 박았기 때문에 이제 부경팀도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또 쫓아가야 돼요.
그렇죠.
또 그 시작을 지금 조영선 선수 적절하게 두 선수의 좀 어려움을 디뎌주고 저렇게 스트라이크 깔끔하게 만들어냈어요.
와, 팀에게 반드시 필요했었던 순간의 그 스트라이크였는데요. 조영선이 만들어준 육 프레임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자, 지금 거의 뭐 오 프레임부터 지금 육 프레임 거의 뭐 휘몰아치고 있는 양팀입니다.
자, 후반부에 들어설수록 정말 박진감 넘치는 그런 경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흐름을 이어가야 하는 황동욱입니다. 황동욱 오른쪽 레인에서의 결과 황동욱 ten pin.
자, 그대로! 네, 일단 아쉬운 십 번 핀.
자, 스트라이크를 확신했었던 황동욱 선수의 모션이었거든요.
그렇죠.
자, 굉장히 정확하게 공을 뿌려냈고요. 자, 공의 움직임 끝까지 기다렸는데 일단 십 번 핀. 저도 좀 아쉽네요.
하, 예.
양팀 모두 좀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면서 정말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좀 기-, 저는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조금 아쉽지만 일단은 처리를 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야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십 번을 오, 살짝 건드려서 처리했고요.
네.
이제 황동욱 선수에게는 이제 구 프레임, 한 프레임만 남아있게 됩니다. 두 프레임 모두 나인 스페어를 보여줬던 황동욱. 그리고 이제 볼은 다시 리드오프 오진원 선수에게 넘어옵니다.
자, 지금 경기의 흐름이 점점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울주군청이거든요.
네,
그리고 스트라이크 확률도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오진원 선수도 충분히 다시 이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앞서 두 번의 자신에게 주어졌던 프레임을 모두 스트라이크로 완성시켰던 오진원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십 프레임을 생각한다고 하면 그 연결되는 칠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이어봐야 하는 오진원.
자, 차분하게 투구했습니다.
오진원, 오진원 스트라이크!
그대로, 네! <laughs> 아, 좋아요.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 리드오프의 역할 톡톡히 해줍니다.
자, 굉장히 지금 타이트한 앵글로 공략이 됐습니다.
와, 예.
자, 공이 저렇게 길게 갈까 끝까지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라인으로 지금 스윙이 됐는데요. 자, 본인도 끝까지 지켜봐야 하는 그런 앵글을 구사를 하고 있는데, 아우, 좋아요. 다행히도 길게 빠져나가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팀의 네 번째 스트라이크, 그 가운데 두 개를 기록했던 오진원 선수. 자, 이제 부경양돈농협의 리드오프 최호석. 앞서 오픈이 한 번 있었던 부분을 빠르게 털어내야 하는 칠 프레임입니다.
자, 지금 조영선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하나 만들어줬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더블을 기록을 하면서 좀 따라가야 돼요.
최호석 더블을 원했지만
아, 한 번 더 또 스플릿이 나왔어요.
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공이 조금 더 빠져나가줘야 돼요. 자, 지금 스윙 자체가 굉장히 본인도 지금 자세를 못 잡으면서 안쪽에 미리 공을 떨어뜨리게 되는 지금 라인 스윙 미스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하, 그러네요. 예.
자, 본인도 생각처럼 풀리지 않아서 아마 답답할 겁니다. 하지만 일단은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 자, 일단 한 번 더 메이드 노려볼 것 같은데요.
사 번과 십 번, 사 번 쪽으로 강하게 던졌고요. 사 번의 왼쪽!
어! <laughs>
스플릿 메이드 최호석!
아, 일단 네, 이렇게 메이드 했어요. 자, 조영선 선수한테 혼나야죠. 네, 저 같아도 혼냅니다.
<laughs> 네. 와, 그래도 어, 이 까다로운 스플릿을 또 잘 해결하고 돌아온 최호석 선수입니다.
그렇죠. 아마도 자, 야, 저럴 거면 남기질 말어. 뭐 이런 얘기를 저는 해줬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일단은 잘 처리를 했습니다.
와, 사 번의 왼쪽을 살짝 건드려내면서 십 번을 정확히 처리해냈었던 최호석이었습니다.
자, 지금 천당과 지옥을 오가고 있습니다. 지금 최호석 선수.
그러네요. 네. 자, 아직 최호석 선수는 한 프레임 더 남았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울주군청의 이주형입니다.
자, 지금 부경양돈은 따라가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태. 그렇다면 울주군청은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 있는 지금인데요.
음. 자, 더 달려가야 하는데, 오! 마지막에 이 번이 떨어지면서 일 번만 남았습니다.
자, 일단 조금 앞서 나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핀 저렇게 처리만 한다고 해도 일단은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네.
자, 도망가면 좋겠지만 지금 큰 모험을 하기에는 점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음, 그렇죠.
자, 초구에 그렇게 큰 미스만 나지 않는다면 핀 미스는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 아홉 핀, 여덟 핀 이런 식으로 핀을 쳐 나가면서 또 스페어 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차곡차곡 한 핀 한 핀 계속해서 쌓아 올려야 하는 울주군청. 헤드핀 일 번 핀만이 남아 있습니다.
네, 처리했습니다.
자, 처리.
자, 그렇죠.
놓치지 않고 잘 처리해줬어요.
클린 게임을 이어가고 있는 울주군청이고요.
네.
자, 지금 양 팀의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자, 하지만 끝까지 승점을 따내기 위한 목표는 둘 다 같을 거고요.
아, 그렇죠. 그러기엔 또 지금 부경양돈농협 이미 개인전에 승점을 내줬기 때문에 물러설 곳이 없고 반드시 필요한 이 점. 일단은 심한솔 선수가 분위기를 더욱더 올려놔야 합니다. 팀의 주장인 심한솔.
자, 그대로 가줘야 돼요. 어!
심한솔! 심한솔 스트라이크!
자, 좋아요. 일단은 스트라이크 만들었어요. 자, 기회가 지금 쉽게 오지 않고 있는 부경팀인데요. 자, 그래도 일단 차분하게 스트라이크 하나씩 될 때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꺼졌던 스트라이크 불을 다시 켜내면서 이제 뒤이어 조영선과 최호석이 그 행진을 이어주길 바라고 있는 심한솔.
자, 일단은 많은 대화를 나가, 해 나가야 될 것 같은 부경팀이 보이고요.
음, 그렇습니다. 자, 이제 울주군청의 황동욱 선수 아직 스트라이크 없습니다. 마지막 자신에게 주어진 이 번 프레임.
자, 지금 포켓 공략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스트라이크가 만들어지지 않았었거든요. 어,
자, 이 번과 팔 번의 더블우드.
자, 일단은 칠 번 핀은 떨어져 줬고요.
네.
자, 생각만큼 공의 마찰이 만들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아쉬워하는 표정의 황동욱 선수의 모습이 보였어요.
음, 그렇습니다.
자, 지금 더블우드가 남은 상황이 조금 부담 갈 수 있습니다.
음,
어, 평소보다는 조금 더 부담 갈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왔는데 스페어를 이어감으로써 조금 더 우위를 다져 나가야 돼요.
그렇죠. 놓쳐서는 안 될 두 핀을 향해서 던져준 황동욱. 이 번, 팔 번.
네, 좋습니다.
깔끔한 처리 보여줍니다.
그렇죠. 걱정은 기우였다는 듯이 일단은 깔끔하게 처리를 해줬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자, 관중석에서 장동철 선수와 박경록 선수가 계속해서 응원을 해주고 있고, 이제 부경양돈농협의 조영선 선수가 나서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되면 십 프레임에 울주 선수들이 스트라이크 아웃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영선 선수 지금 파운데이션 프레임에서는 이어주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야 돼요.
하지만 십 번을 남겨놓게 되는 조영선.
아, 자, 공략을 잘 했어요. 하지만 저렇게 또 십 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선수들에게 많은 점수가 되지 않는 것 중에 대부분이 지금 십 번 핀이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자, 그리고 남자 선수들은 대부분 우레탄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지금 오일이 길게 발려있고 볼륨이 높은 사십육 피트에서 한 번씩 저런, 어, 핀이, 십 번 핀이 남는 경우가 종종 생겨요.
그렇습니다만 여기서 십 번 핀마저 놓쳐버린 조영선.
아, 자, 지금 중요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의 오픈 프레임이 발생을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누구보다 아쉬워하고 있는 조영선 선수인데요.
음, 두 눈을 질끈 감아버렸던 순간, 아, 치열하게 이제 일단은 모든 핀을 놓치지 않으면서 앵커에게 넘겨줬어야 하는 상황인데 아쉽게도 놓칩니다.
자, 자, 그렇죠. 공을 밀어내야 되는 스윙이 지금 생각보다 안쪽으로 되면서 저렇게 오픈이 됐어요.
음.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울주군청의 준결승 진출을 향한 구부 능선을 훌쩍 넘었습니다.
그렇죠. 스트라이킹 아웃을 한다고 해도 백팔십 대를 기록을 하게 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홉 핀을 넘겼던 최호석 선수, 이렇게 되면서 울주군청의 삼 인조전에서의 승리도 확정이 됐습니다.
자, 지금 아홉 번째 프레임에서의 결정적인, 어, 투구 미스로 인해서 지금 승부는 결정이 난 상태고요.
음, 그렇습니다. 예.
자, 하지만 끝까지 마무리 깔끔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어, 이 년 전 슈퍼볼링에 참가를 해서 대회 삼 위에 올랐었던 부경양돈농협. 올해도 이제 본선의 치열한 경기를 펼친 끝에 이제 사 위로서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을 했고요. 올해의 슈퍼볼링에서는 일단 사 위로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본선의 그 치열함을 뚫고 챔피언 결정전까지 오는 또 굉장히 또 뒷심을 보여줬던 부경 양돈농협이거든요.
그렇죠. 생각만큼 또 잘 풀리지 않았던 경기가 많았었는데 이렇게 본선 사 위까지 올라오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칠십일 점으로 삼 인조전을 마무리 지은 부경 양돈농협, 올해의 superboling도 부경 양돈농협은 여기서 멈추게 됩니다. 아, 최호석 선수 표정에서 너무 큰 아쉬움이 지워지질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인데 이렇게 또 경기가 생각처럼 풀리지 않았어서 더 아쉬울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아, 다음을 기약하게 된 부경 양돈농협이고요. 디펜딩 챔피언 울주군청 앵커로 나선 오진원 선수 아홉 핀을 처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울주군청이 지금 이제 준결승에 이미 진출해 있는 대구 북구청을 상대로 해서 어, 그 상대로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는 어, 승리를 확정 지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또 게임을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남아있는 지금 대구 북구청과의 경기를 또 한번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네. 아, 지금 준결승에 그렇게 되면은 superboling의 초대 챔피언인 대구 북구청과 디펜딩 챔피언의 울주군청의 맞대결이 됐는데, 와, 이 대결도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 삼 위전이 되겠지만 또 결승전을 또 방불케 하는 또 그런 경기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렇습니다. 미리 보는 결승전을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준결승전. 일단 오진원 선수가 이번 경기 마지막 투구를 이어줬고요. 여덟 핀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 스코어 이백삼 대 백칠십일로 울주군청이 개인전에 이어서 삼 인조전까지 승리를 하면서 승점 사 점, 부경 양돈농협을 상대로 해서 완승을 거두면서 기분 좋은 준결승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 자, 오늘 사실 이 패턴의 선수들이 조금 고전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것을 어쨌든 이겨내고 또, 어, 승리를 해낸 울주군청 선수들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 패턴 사십육 피트를 울주군청 팀이 지금 선택을 했었는데 또 그러한 전략이 잘 마-, 맞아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서로 간에 이제 눈을 마주 보면서, 어, 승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대진표를 살펴보면요. 오늘 울주군청이 부경 양돈농협을 상대로 해서 승리하면서 다음 라운드 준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본선 이 위였던 대구 북구청과, 어, 본선 삼 위였던 울주군청의 준결승 맞대결, 어, 상당히 기대가 되는 또 매치업이 성사가 됐습니다. 자, 울주군청과 부경 양돈농협의, 어, 삼, 사 위전 준결승 진출전 함께 하셨습니다. 좀 어떠셨나요?
어, 상, 어, 생각했던 것보다 좀 고전을 멈추지 못했었던 두 팀인데요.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줬던 경기였습니다.
네, 울주군청이 준결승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저희 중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개민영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박봉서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